안녕하십니까, BMW 임채훈 팀장입니다. 오늘 볼 차량은 요즘과 같은 날씨가 좋을 때 설레는 마음으로 타고 싶은 감성적인 차량, 바로 4 시리즈 컨버터블 차량입니다. 저도 과거에 하드탑 4 시리즈 428 컨버터블과 G4 M40i 모델 두 가지 모델 컨버터블을 탔었던 적이 있었는데요. 아주 재밌는 시즌을 보냈습니다. BMW에는 현재 컨버터블이 두 가지 모델이 있습니다. 4 시리즈 컨버터블 그리고 G4 차량 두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가격 접근성이 좋은 BMW의 차량 420i 컨버터블의 가격은 7,630만 원입니다. 여기서 약간의 프로모션이 있긴 하지만 컨버터블은 계절 특수성 때문에 이런 날씨가 좋을 때 구매하신다면 할인을 크게 못 받으십니다. 하지만 겨울에 컨버터블 사고 싶으신 분들 많이 없겠죠? 그럴 때 사셔야 조금 저렴하게 삽니다. 오늘 이 모델을 간단하게 둘러보면서 차량에 대한 설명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 시리즈 420i 쿠페라든가 420i 그랑 쿠페 같은 경우는 새로운 이 형상의 디자인으로 바뀌면서 출고량이 굉장히 적어졌습니다. 물론 생산량도 그만큼 적어졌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아무래도 i4라는 모델이 가격 대비해서 아주 우월한 성능을 내기 때문에 일반 가솔린 차량과 디젤 차량인 420i 모델들은 조금 판매가 덜 되고 있습니다. 물론 재고도 소량씩 들어오고 있고요. 그 중에서도 우리가 보고 있는 이 4 시리즈 컨버터블 차량 굉장히 극소량씩만 들어옵니다. 특히나 인기 있는 컬러 같은 경우는 바로 받기 힘드시고요. 특히나 뭐 현금 구매 하시는 분들은 더욱더 받기가 어렵습니다. 재구매라든가 trade-in 혹은 뭐 리스 렌트를 사용하셔야만 그나마 인도가 빠른 차량이고, 지금 이 차량을 요즘과 같은 날씨가 좋을 때 타고 싶다 하시면 사실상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재고를 당장 주겠다고 하는 분들 거짓말일 수 있으니 조심하시고요. 사고 싶어도 사지 못하는 차 4 시리즈 컨버터블 전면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세로로 길게 뻗은 kidney 그릴을 이제 보실 수 있는데요. 특히나 이 그릴 디자인을 갖고 있는 M3, M4는 아주 상징적인 차량의 디자인으로서 많은 분들이 일반적인 디자인을 하게 되면 뭔가 좀 밋밋하다 라고 또 표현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만큼 상징적인 이 kidney 그릴은 굉장히 독특합니다.
또한 밑에서부터 올라오는 이 낮은 높이들은 확실히 쿠페형 느낌의 차량을 가져주기도 하고요. 옆에 길게 뻗어 있는 이 넓은 그릴에서부터 바짝 붙어 있는 이 눈은 이 4 시리즈의 상징적인 눈매이기도 합니다. 또한 눈 옆에 보시면 헤드라이트에 이렇게 파란색으로 들어간 것들을 보실 수 있는데요. 맞습니다. 바로 레이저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쉽지만 최근의 모델들은 나오지 않고 있는 추세죠. 네, 이미 일반 헤드라이트가 충분히 레이저 라이트만큼의 범위를 조사할 수 있기 때문에 안 나온다고도 합니다. 하지만 이 헤드라이트에 이 파란색 눈이 들어가 있는 것만으로도 많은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죠. 전면부에 M 스포츠 패키지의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요. 4 시리즈 같은 경우는 스포츠 쿠페형의 디자인을 갖고 있기 때문에 모두 다 M 스포츠 패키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측면부입니다. 이 낮은 차량의 전고에서 느낄 수 있듯이 뭔가 날렵해 보이는 느낌을 가지실 수 있습니다. Two door, 즉 쿠페형 모델에서 오는 이 긴 문짝이 차량을 조금 더 길게 보이는 이런 효과들도 가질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4 시리즈 쿠페나 4 시리즈 컨버터블 같은 경우는 디자인이 길게 뻗어져 있는 듯한 느낌을 가집니다. 물론 어떤 분들은 이 뒤에 컨버터블이 떨어지는 이 엔드 부분에 뭔가 부드럽지 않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간혹 있긴 하지만 open top을 했을 때 플랫하게 떨어지는 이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매력적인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네. 피넬리 타이어가 껴져 있고요. 그리고 현재 인치수는 19인치 휠이 껴져 있는데, 지금 현재 나오는 BMW의 다양한 휠들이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현재 이 4 시리즈 컨버터블에 껴져 있는 이 19인치 더블 스포크 휠이 굉장히 이쁘다고 생각합니다. 이 가까이서 자세히 보면은 이런 데가 다 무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뭔가 좀 하이 글로시하는 반짝반짝한 느낌이 아니기 때문에 뭔가 좀 더 스포티하고 젊은 감각이 살아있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창문을 둘러싸고 있는 이 몰딩에도 크롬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간 게 아니라 좀 더 스포티한 느낌을 가져가는 이런 검은색 하이 글로시로 몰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고급스럽고 스포티한 느낌이 많이 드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차량의 뒷부분입니다. 특이하게 이 뒤에 reflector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반사하는 역할을 통해서 안전하게 볼 수 있고요. BMW의 대부분이 강조하는 이 테일 램프의 디자인들은 사실 이 L자형 디자인에 갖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발광하는 LED가 들어가 있어서 쭉 라인을 타고 들어오는 빛을 보실 수 있고요. 뒤에도 보면 역시나 이렇게 M자형으로 된 아래 하단부의 디퓨저 등을 볼 수 있고요. 뭔가 좀 더 스포티한 스포츠형의 디퓨저가 들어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것 중에 하나죠. 바로 트렁크 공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도 열릴 때는 자동으로 눌러만 주면 열린다는 거. 과거의 4 시리즈 hardtop 컨버터블이나 제가 타던 G4 같은 경우는 모두 다 수동이었습니다. 열 때도 닫을 때도 수동으로 닫아야 됐다는 점, 아주 아쉬운 점이었으나 4 시리즈 컨버터블 같은 경우는 닫을 때만 수동으로 닫아주시면 되고, 여실 때는 버튼만 한번 눌러주시면 에어에 의해서 열린다는 점, 주시면 그나마 좀 편해졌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기존의 hardtop에서 가장 문제됐던 것 중에 하나는 바로 이 트렁크 공간입니다. 천장을 감싸던 이 두꺼운 판들이 이 트렁크 안에 들어갔어야 됐기 때문에 굉장히 시간도 오래 걸리고 무겁고 이 안에 공간도 많이 차지했습니다. 하지만 hardtop을 버리고 soft top으로 넘어오면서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넓어졌습니다. 물론 컨버터블에서 말이죠. 안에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공간의 이 정도 폭은 골프백 하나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정도가 됩니다. 또한 뚜껑이 닫혀 있을 때 얘를 이렇게 밀어 주시게 되면은 실내 공간이 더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정도에는 수납으로 골프백 2개 정도는 충분히 들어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얘를 밑으로 하단부로 내려 놓으셔야만 soft top이 이 안으로 차곡차곡 쌓이게 됩니다. 그러므로 항상 대부분 나는 언제든지 열고 닫고 싶다 하시면은 현재 이 상태로 유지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뚜껑을 닫았을 때만 봤지만 열었을 때 봐야겠죠. 왜 그러냐면 이 차는 뚜껑을 열고 다녀야 되는 차니까. 그러면 한번 뚜껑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뚜껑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문을 열었을 때 긴 도어들 보실 수 있고요. 운전석에 앉아서 오른쪽 조그 다이얼 밑에 보시면 이 뚜껑 여는 버튼이 있는데요. 이 버튼을 길게 누르고 계시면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약 14초 정도 걸렸습니다. 작동된 모습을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요. 썬팅을 굳이 짙게 하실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차는 창문이 없어도 되는 차니까요. 닫힐 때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닫을 때는 시간이 좀 더 걸렸습니다. 굳이 뚜껑을 열지 않으셔도요, 이 컨버터블 같은 경우는 이 창문의 길이가 굉장히 길기 때문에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옆으로 살짝만 고개를 들려도 대부분의 차량은 이 왼쪽 끝에 시야에 이 B pillar가 걸리기 때문에 뭔가 답답한 느낌을 주는데요. 지금 이렇게 개방감을 다 줘놓고 열기만 하더라도 굉장히 뭔가 환한 느낌이 듭니다. 바로 이 차, 이런 것들이 이 컨버터블 쿠페형 차량들의 매력입니다. 이 감성이 아주 그냥 뽕뽕뽕 솟아납니다. 어떠신가요? 이게 바로 뚜껑을 열었을 때 모습입니다. 저는 주로 운전석의 창문은 올려놓고 2열에 뒷바람이 들어오지 않도록 설치할 수 있는 reflector를 설치해 놓고 주로 다녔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거를 수동으로 빼고 껴야 되는데 굉장히 힘들지 않냐라고 하시는데, 다른 타 브랜드의 차량들의 reflector들은 대부분 2열 뒤인 여기에 되어 있습니다. 근데 하지만 2열 뒤에 있다 보면은 이 앞좌석부터 올라오는 이 바람이 소용돌이 치면서 이 실내 운전석으로 들어오기 마련인데요. BMW의 reflector는 앞에까지 형성이 되기 때문에 뒷바람이 잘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뒤에 들어가는 reflector를 제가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reflector를 빼는 방법은 차량 내 트렁크 안에 보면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앞으로 당겨 주시고요. 당겨 주신 다음에 얘를 앞으로 제끼면 이 바로 뒤에 이렇게 숨어 있는 reflector를 보실 수 있습니다. 꺼내준 후 커버를 벗기고요. reflector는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얘는 접어져 있기 때문에 반대편을 맞은편에 먼저 꽂고요. 네, 요거를 이용해서 요거를 펼치신 후 접은 다음 이쪽 구멍에 설치를 합니다. 됐습니다. 그리고 얘를 다시 이렇게 펴주시면은 네, 완벽하게 고정된 reflector를 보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뒷바람이 덜 들어오기 때문에 좀 더 편안한 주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 해제하실 때는 이렇게 반대로 역시나 이렇게 해주시면은 네, 실내는 여러분들이 최근에 많이 보고 계시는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형 화면을 통해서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를 통해서 지도나 이런 것들을 보실 수 있고요. 기존 대비해서 좀 더 진화된 시스템을 통해서 사용자의 편의성이 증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M 스포츠 패키지만의 이런 핸들 디자인이라든가 알루미늄 스타일의 이런 트림들, 저는 굉장히 좀 고급스럽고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간혹 키가 크신 분들은 앉으셨을 때 여기가 좀 올라올 수 있긴 하지만 시트를 조금 뉘인다거나 좀 뒤로 빼신다고 하면은 성인 남성 키 크신 분들도 충분히 이 airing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영하권에서도 타봤는데 충분히 춥지 않고 타실 수 있습니다. 핸들 열선, 그리고 이 공조기를 통해서 따뜻한 바람, 그리고 시트 열선, 이 넥 칼라 등을 틀어놓고 창문만 올려놓는다면 온천 가서 아래는 다 뜨뜻한데 위에 선선한 차가운 바람이 드는 듯한 느낌으로 겨울에도 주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시선은 여러분들이 피할 수 없겠죠. 단 하루만이라도 빌려서 타고 싶은 차 컨버터블 차량 간단하게 리뷰해 봤고요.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프로모션이 많지 않습니다. 빨리 받는 게 더 중요한 차량이고요. 갖고 싶을 때 갖지 못하는 거 의미가 없습니다. 겨울에 컨버터블 과연 필요할까요? 겨울에 사시면 조금 더 저렴하게 사실 수는 있지만 요즘과 같은 날씨가 좋을 때 타셔야 됩니다, 여러분. 현재 컨버터블 같은 경우는 대기가 굉장히 깁니다. 물론 할인이나 프로모션 이런 것들 중요하지만 차량을 빨리 출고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조건들이 필요하니까 그런 부분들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도록 하고, 전국에서 가장 저렴한 영업 직원이 되진 않더라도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잘하고 정직하고 솔직하게 판매하는 영업 직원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BMW 임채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